준비가 아직 안 됐어요. 네. 자, 잠깐 물이 없어가지고. 네. 여러분, 오히려 잘 됐어요. 지금 제가 물 먹을 때 항상 하는 게 있거든요. 항상 제 팬분들이 잘생겼다 정동원을 외쳐주시는데 그걸 여러분이 같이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냥 잘생겼다 정동원 이렇게 그냥 여러분의 큰 목소리로 외쳐주시면 됩니다. 마실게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와, 원래는 되게 날씨가 조금 전만 해도 추웠잖아요. 근데 요즘 들어서 갑자기 따뜻해졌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행사 잡혔을 때도 추워서 이거를 관객분들이 앉아 계실 수 있으려나 걱정했는데 또 오늘 따뜻해가지고 너무 괜찮죠, 날씨가? 사실 지금 다음 곡 소개를 하면 숨이 차서 못할 것 같아가지고 말을 좀 계속 하고 있었어요. 물 한 잔만 해도 괜찮을까요, 여러분? 네, 후딱 먹겠습니다. 다음 곡도 댄스곡이라서 숨을 좀 돌려야 되거든요. 감사합니다. 네, 다음 댄스곡. 여러분, 뒤에 계신 분들도 그렇고 앞에 계신 분들도 신나시면 자리에서 그냥 일어나셔서 춤추시면서 즐기셔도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남은 곡들이 다 댄스곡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